자, 오늘은 역시 매몬이 어마어마한 선물을 여러분을 위해 준비했다고 합니다. 그 선물 뭘지 너무 궁금하지?
네.
너무 떨린다. 자, 우리 꼬마 친구들과 함께 큰 소리로 같이 불러볼까요? 그래야지만 매몬이 나옵니다. 자, 갑니다.
네.
하나, 둘, 매몬!
메모.
마술같이 신기한 과학여행 최현우의 magic science! 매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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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몬.
메몬. 깜짝이야. 뒤에 매몬이 있어요.
오, 그래. 한번 보자.
선물을 가져왔네요.
아, 이게 어떤 건지 너무 궁금하다. 한번 열어볼까?
네.
야!
우와.
우와, 이건 바로 포춘 매몬이라는 건데?
메몬.
자, 우리 포춘 매몬 한번 꺼내볼게.
네.
아, 이 매몬이랑 똑같은 모양의 이 포춘 매몬.
우와.
아, 이 매몬, 이건 뭐 특별한 기능이 있는 거야 의심하는 친구들 위해 놀라지 말아요. 자, 이 포춘 매몬은 너의 성격, 나의 성격, 너의 여러분들의 성격 모두 다 알아낼 수가 있어.
우와, 신기하다.
자, 이건 사람마다 다 틀린 건데 포춘 매몬을 손바닥에 올려놓으면 포춘 매몬이 이제 막 말리기 시작해. 마치 오징어처럼.
네.
그러면 그 모습을 보고 성격이 어떤 건지 우리 모두가 다 알 수가 있어. 자, 우선 내 손에 올려볼게.
우와.
내 성격 어떨지 궁금하다.
기대.
어떤가? 자, 말린다, 말린다, 말린다. 오! 오!
우와! 우와!
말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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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렸다. 자, 이건 말이야, 사랑스럽다는 뜻이야. 이 최현우는 사랑스러운 성격을 갖고 있지. 와, 그래서 내가 인기가 많나 봐.
저도 한번 해보고 싶어요.
너도 도전이냐?
네.
좋아, 알겠어.
네.
그럼 이 포춘 매몬을 너의 손에 올려놓을게.
네.
자, 네 성격이 어떨지 생각하면서 올려야 돼. 자.
기대돼요.
오, 야, 너는 올리자마자 막 말리기 시작했어.
우와!
자, 너도 머리랑 다리가 말렸으니, 아, 그래, 너도 사랑스럽다는 성격이야.
우와! 우와!
너무 신기하지?
네.
자, 이렇게 과학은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는 거야.
포춘매몬이 손바닥 위에서 움직이는 것은 포춘매몬이 셀로판지로 만들어졌기 때문이에요. 셀로판지는 열기와 습도에 약해 늘어나거나 구부러지는 등 모양이 쉽게 잘 변하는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우리 꼬마 친구들 헤어지기 너무 아쉽죠? 자, 그렇다면 헤어지기 싫다면 우리 매몬과 함께 더 많은 영상을 보고 싶다면 여기 주소로 클릭하면 됩니다. 주소 보이시죠? 자, 이제부터 이 주소로 클릭하면 매몬, 저 우리 꼬마 친구와 함께 더 재미난 마법 과학 영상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로 클릭 클릭! 마술같이 신기한 과학여행 최현우의 magic science, 우리 꼬마 친구들 또 봐요. 안녕.
잘가. 빵! 예! 손대봐, 내가 한번 해줄게. 해보자. 넌 안 되네. 나는 되는데. 와, 신기하다. 신기하지?